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기존 미국과 일본에서 전량 수입했던 메가와트급 마그네트론을 국산화에 성공했는데요. 이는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성공한 것으로 의료용을 비롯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이십오일 한국전기연구원 연구팀은 의료 및 각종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는 전자기파를 고출력 메가와트급으로 송출할 수 있는 고난도 마그네트론 기술을 세계 다섯 번째로 국산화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전량 수입에 의존했던 메가와트급 마그네트론 기술의 국산화를 통해 국내 산업구조 전반의 기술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자레인지의 작동 원리로 잘 알려진 마그네트론은 높은 진공공간에서 발생하는 전자빔의 전기 에너지를 고출력 전자기파 에너지로 변환해 방사하는 일종의 전자기파 발생장치입니다. 마그네트론은 출력에 따라 활용 범위가 다른데 메가와트급의 마그네트론은 높은 출력의 전자기파가 필요한 의료, 산업, 국방, 환경 등 많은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그러나 넓은 활용 범위만큼 높은 기술 수준이 요구되다 보니 미국과 일본 등 소수의 선진국만이 기술을 독점해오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전량 해외 수입에 의존해 왔었습니다. 연구팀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의료 및 산업 분야에서 가장 널리 활용되는 고출력 삼 점 일 메가와트급 마그네트론 기술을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마그네트론 기술은 국산화를 넘어 기존 선진국이 개발한 기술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보였는데, 특히 세계 최초로 이중튜너 주파수 제어 구조를 적용해 기존 상용 제품보다 일 점 육 배 이상 넓은 주파수 대역폭을 가집니다. 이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고출력 전자기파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영구자석 기반의 자기회로 적용을 통해 마그네트론 장치의 소형화, 경량화를 실현해 각종 응용 시스템과의 호환성, 설치 효율성, 공간 활용성 등도 높였습니다. 연구팀은 이번 원천 기술과 관련해 국내외 특허를 확보했으며 현재는 메가와트급 마그네트론을 적용한 응용 시스템의 연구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번 성과는 연구원이 자체적으로 보유한 삼 차원 다중물리 해석기술, 공학구조 설계기술, 측정 기술 등이 결합된 국내 최초 유일의 의료산업용 메가와트급 마그네트론 기술 개발이라며 뛰어난 성능과 장치의 소형화, 경량화 장점을 기반으로 마그네트론을 활용하는 수요자의 편의성, 활용성을 크게 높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과로 고출력 전자기파가 필요한 산업계 전반에 걸쳐 다양하게 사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마그네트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